그러다가 이제 십구 년이 됐는데 저희 대표님이 자꾸 유튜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쯤에 제, 저도 너무 유튜브를 많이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일하는 영역에서도 갑자기 뭔가 책이 많이 나가. 왜 그러지? 찾아보면은 거의 막 반 이상이 유명한 유튜버가 소개했대. 이 유튜브 영향력이 너무너무 커진 거예요. 대표님이 시켜서가 아니라 하기는 해야겠다. 내가 마케팅을 계속 하는데 앞으로 새로운 시도들을 해보는 데 있어서 유튜브만한 플랫폼 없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런데 그 전에 여러 에스엔에스 채널들을 저희 팀에서 운영하고 있지만 유튜브는 사실 인스타그램이나 다른 채널이랑 완전 또 성격이 되게 다르잖아요. 그간에 운영을 해오면서 아쉬웠던 점들이나 그리고 완전히 새롭게 내가 처음으로 세팅할 수 있는 채널이기도 하니까 욕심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대표님께 아주 호기롭게 할 거면 근데 제대로 하고 싶다. <laughs> 다른 출판사에서 혹은 다른 기업에서 하는 그런 채널들처럼 광고 막 컨텐츠 막 올리고 신간 나오면 신간 작가님들 불러가지고 행사하고 막 그런 거 안 하고 누가 봐도 재미있는 그런 컨텐츠 만드는 채널로 한번 해보겠다. 근데 뭐 사실은 제가 뭐 별다른 재주가 있겠어요? 다들 하는 것도 해보고 또 직원들 나오는 영상도 찍어보고 회사랑도 계약해보고 프리랜서랑도 계약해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해봤는데 운이 좋았던 거는 처음부터도 딱 방향은 좀 정해졌던 것 같아요. 테스트 영상을 좀 찍어보니까 진짜 유명한 작가님들 모셔다가 찍어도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아무도 모르는 그냥 민음사 직원 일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입사한 썰 풀어볼게 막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 하면은 생각보다 반응이 좋은 거예요. 다들 그게 궁금했던 거야. 아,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어쩌면 이쪽인가 보다 해가지고 기꺼이 나와서 또 잘 해줄 수 있는 직원들이 또 있었다는 것도 운이 좋았는데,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영업자 마케터로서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이제 만들어갔다면 두 번째 시기에는 나 어쩌면 좀 괜찮은 <laughs> 컨텐츠 기획자일지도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이런 기획들이 쌓이니까 민음사 되게 뭔가 마케팅 잘하고 브랜딩 잘해 이런 식으로 좀 홍보가 되면서 출판사에게도 브랜딩이 필요한 이유, 강연 제의도 들어오고 막 그랬었어요. 사실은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그간에 마케팅을 해오면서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들, 그리고 이론적으로만 배웠던 그런 많은 부분들을 유튜브 채널을 직접 운영하고 소통하고 하면서 진짜 피부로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우는 게 진짜 많고 나름 즐겁게 아직까지는 하고 있습니다.